사고 나면 부딪혀요.
빨간불인데 가야 돼?
아니요.
왜?
사고 나면 부딪혀요.
뭐랑 부딪히는데?
엄마, 사고 나면, 사고 나면 부딪혀요.
어? 어. 뭐랑 부딪혀?
사고 나면 자동차 오면 부딪혀요.
자동차. 어. 헉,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깡 이렇게 다쳐요.
진짜?
네, 이렇게 깡 다쳐요.
어떡해.
이렇게 깡 다치면 부딪혀요.
어. 빨간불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어.
그냥 이렇게 깡 하면 안 돼. 촛불 됐다.
어.
촛불 됐어요.
촛불 됐어? 근데 빨간불이면 가면 안 돼?
네. 네.
왜?
빨간 불 가면 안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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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요?
어디?
저희 깎아서.
아니, 아니, 엄마 지갑 안 가져왔어.
정말, 정말, 사고 나면 부딪혀요.
보자. 헉, 여기는 뭐지?
여기는 집인가?
응. 지금 가야 돼?
아니요.
왜?
빨간 불이에요.
빨간불 가면 안 돼? 지금 갈래.
가만 게, 가만 게.
왜, 왜, 왜? 왜? 빨간불 가면 안 돼?
네.
왜? 엄마 빨간불 갈래.
가만 게.
왜?
엄마.
왜?
가지 마.
왜, 왜, 왜?
가지 마.
왜, 왜 안 되는데?
이쪽 계속 가지 말고 했잖아. 시간 벌써 차오잖아.
차, 차,
차 부딪히면 깡 머리 다쳐요.
다쳐.
네.
진짜?
네.
진,
거기 사고 나요.
진짜?
네, 거기 사고 나요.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지금 빨간 불이니까 촛불 됐어요.
처음 됐어?
네.
가도 돼?
네. 촛불 됐어요. 아, 빨리 왜 안 가? <laughs>